도 좋지만요. <laughs> 연필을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
예, 연습은 돈으로 시키셨죠? 연필에다 돈을 마셨죠, 이렇게. 예, 과연 그러면 연두가 부모님 뜻에 따라서 연필과 돈을 잡을지. 자, 연두를 이쪽에 좀 앉히시고요. 예. 그리고 애기들은 자, 연두야 뭐 잡을래? 예, 연두가 지금 자, 마우스 잡으려고 그러는데 왜 그걸 잡으세요? 예, 여기 자, 뭘 잡을까, 연두야? 야, 네, 연두가 돈을 잡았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시 한번, 자, 돈 빼고, 그러면 돈을 잡으면 또 엄마가 서운하니까, 자, 과연, 연두는 다 다른 거, 뭐, 엄마 말한 대로, 이야, 효녀입니다, 효녀. 엄마 말한 대로 연필 잡았습니다. 네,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연두.